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양력 십일월 운세에 대해서 포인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우선 호랑이띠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잠시 복습해보면, 음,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호랑이띠는 우리가 보통 권력할 때 권자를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국공립성 조직에 가담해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본인이 속한 조직이 나라의 조직과 연계해서 일을 한다거나, 아, 공직 국영기업 공사와 같은 곳에서 일을 한다거나, 또한 이제, 아, 정적인 업무가 아니라 인이라고 하는 글자 자체가 역마에 해당하기 때문에 동적인 업무를 할 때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용의해 같은 경우에는 범띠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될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아, 이 진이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토가 되고 인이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목이 되기 때문에 목은 토를 극해서 재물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재물도 두 가지가 있는데 범띠를 나타내는 인이라는 글자는 어, 음양으로 플러스가 되고 이 진이라는 글자도 음양으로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플러스가 만나게 되면 이러한 것을 편재라고 해서, 편재의 편자는 에너지가 쏠려 있다, 우리가 편중돼 있다 할 때 편자가 되기 때문에 의외의 자금, 의외의 돈을 의미하기도 하고, 보통 월급은 다음 달에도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 예측 가능한 돈을 의미하니까 그런 것을 정재라고 합니다. 정재. 편재는 에너지가 쏠려 있는 것을 의미하니까 의외의 투자 수익 아니면 계약의 건당 받을 수 있는 수익 내지는 조직에서는 이제 보통 인센티브나 성과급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범띠한테는 실제로, 어, 본인이 활동성을 가지고 움직여서 번외로 버는 돈도 바로 편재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근데 주의할 점은 뭐냐면 진년 다음에는 뱀의 해인 사년이 되는 것인데, 사라는 글자가 오면 인이라는 글자와 함께 이렇게 형을 만들어낸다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형이라고 하는 것은 작게는 갈등, 구설, 시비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자칫, 자칫 돈을 잘못 취하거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로 불법적인 돈을 취하거나, 만약에 범띠 정치인이 이천이십사 년 용의해 때 잘못된 불법 편법에 의한 돈을 편취하게 되면은 어, 일반적으로 이때는 그냥 넘어가는 듯한데 이천이십오 년 뱀의 해 때 문제가 돼서 굉장한 구설에 휩싸인다거나 아니면 법적 문제를 야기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범띠 여러분들은 올해 돈을 벌기에는 나쁘지 않은데 돈을 취할 때는 이런 부분들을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와중에 이천이십사 년 양력 십일월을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인성에 해당하기 때문에 범띠한테는 재물을 벌기에 좋았는데 이렇게 인성이 들어오면 이것은 곧 계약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계약서. 즉 어, 인과 해는 이런 식으로 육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육합. 아, 육합은 독점 계약과 같은 거라고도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계약 내지는 뭔가가 체결돼서 버는 돈을 의미하기도 하니까 범띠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본인이 이천이십사 년에 꾸준한 노력을 취해왔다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양력 십일월에 계약을 이루어내거나 실제로 연계나 조합을 통해서 돈을 버는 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인성에 의한 재물을 의미하니까 특히 부동산에 가담해서 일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부동산의 매도를 통해서 뭔가 돈을 벌려고 하시는 분들도 십일월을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이 범띠는 오행으로 목이 되고, 그 다음에 화라고 하는 것은 범띠가 활동할 수 있는 활동 방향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화라는 것은 해에 지극히 위축되기 때문에 실제로 그래서 겁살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범띠는 실제로 돈을 벌기에 나쁘지 않고 계약이 이루어지는 성과가 나타나기도 하지만 가능하면 개인적인 운신에 있어서는 자중자애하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흔히 말하듯이 나댄다거나 설친다거나 하면은 겁살의 흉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띠 같은 경우에는 돈을 버는데 계약 관련한 돈에 나쁘지 않고, 또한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 활동을 약간 자중자애하는 대신에 내부적으로 내실을 기하는 데 굉장히 좋은 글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범띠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에 돈을 벌기 위해 굉장히 많이 움직였다면 십일월부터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쉬어가면서 내실을 기하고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뭔가 본인이 못했던 지식을 도모하는데 굉장히 좋은 월이 되기도 하는 것이 바로 십일월이 됩니다. 아, 특히 뱀띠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돈을 벌기 위해 아, 필요한 어떤 자격증 같은 것을 공부한다거나, 왜냐하면 이것은 곧 재물이 되는 것이고 이것은 곧 인수가 되는 것이니까 돈을 벌기 위해 자격증을 따기 위한 공부하기에는 십일월부터가 제격이라는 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자격증 공부를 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실제로 이렇게 인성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범띠 같은 경우에는 합격하기에도 십일월을 도모한다면 굉장히 좋은 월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범띠가 십일월에 뭔가 합격, 합격 발표라던가 아니면 이제 본인이 채용 발표라던가 이런 기회가 있다 그러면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굉장히 집중하는 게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운이 좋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을 무조건 가능으로 만들어주고 이런 것이 아니라, 운이 좋다는 것은 내가 노력한 것에 대한 에너지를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게 해주는 거고, 그에 따른 결과를 백이십 퍼센트가 나오게 해주는 것이 바로 운이 좋은 거지, 아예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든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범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아, 내가 뭔가 그동안 도모했던 것을 쟁취하기에는 굉장히 좋은데 외부의 개인적인 활동에 있어서는 좀 자중자애하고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때 조심하지 않으면 실제 내년에 벌어지는 이 뱀의 해 때 아까 얘기한 구설이라던가 시비라던가 갈등이 일어나는 일들이 보통 이때부터 기미가 점점점 올라와서 일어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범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부터는 개인적인 역량 강화에 좀 더 집중하시고 내실을 기하고 좀 더 마음을 무겁게 갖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십일월부터는 가볍게 움직이는 건 그닥 좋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 보통 이제 가볍게 움직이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을 탐하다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범띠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 큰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수익이 난다거나 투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요. 뭐가 됐던지 간에 적당한 수익이 나면 바로 발을 빼고 실제로 본인을 위해서 쓸 준비를 하는 게 오히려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양력 십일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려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